안녕하세요, 샤입니다. 오늘은 김지원 친구와 함께 도요새 중국어 6주에서 9주차 카드 가지고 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开始. 짜자자자, 이거 뭘까요?
늑대,
늑대 중국어로 뭐예요?
랑,
그렇지, 잘했어요. 자, 이거 뭘까요?
접시,
접시 중국어로 뭘까?
반지,
그렇지, 반즈. 자, 이거 뭘까요? 뭐예요?
케이크,
그래, 케이크. 케이크 중국어로?
蛋糕,
그렇지. 자, 이건 뭘까요?
수건,
수건 중국어로 뭐예요?
마오진,
마오진. 자, 이거 뭐예요? 뭐해요?
목욕,
목욕해요. 목욕하다 중국어로 洗澡.
시자오,
오, 잘했어요. 洗澡. 자, 캥거루 중국어로?
캥거루, 袋鼠,
그렇지, 袋鼠. 잘했어요. 자, 이거 뭘까요?
태양, 양,
태양 중국어로? 그렇지, 잘했어요. 자, 삼 중국어로?
삼, 싼,
그렇지. 자, 딸기 중국어로?
딸기, 草莓,
이거 뭘까?
사전,
사전 중국어로?
스디엔,
词典. 잘했어요. 자, 이거 뭘까요?
자전거,
자전거 중국어로 뭐지?
自行车,
그렇지. 잘했어요. 자전거. 자, 이건 뭘까?
공부,
공부하다. 숙제하다. 숙제는 중국어로?
作业,
맞아. 作业. 잘했어요. 자, 어느 나라 사람 같아요?
미국, 美国人,
미국 사람. 그렇지. 잘했어요. 美国人. 자, 뭘까요?
도구,
핫도그. 핫도그 중국어로?
热格,
그렇지. 잘했어요. 자, 이건 뭘까?
사자,
사자 중국어로?
일, 狮子,
狮子. 狮子. 맞았어. 자, 감자튀김 중국어로?
감자튀김, 薯条,
오, 잘했어요. 薯条. 오, 맛있겠다. 薯条. 자, 이건 뭘까?
거미,
거미. 거미 중국어로 뭐지?
蜘蛛,
그렇지. 蜘蛛. 잘했어요. 자, 이거 뭘까요?
소세지, 香肠,
소세지 중국어로. 오, 香肠. 잘했어요. 이거 뭘까요?
포크,
포크 중국어로.
차즈,
叉子. 잘했어요. 짜자자잔, 뭘까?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중국어로?
하우즈,
잘했어요. 자, 뭐하고 있어, 이 사람이?
기침, 들었어,
기침해요. 咳嗽. 잘했어요. 咳嗽해요.
써,
자, 이번에 이거 뭘까?
단풍잎,
단풍잎. 단풍잎은 중국어로 红.
웅니,
红叶. 잘했어. 红叶.
예,
잘했어요. 짜잔. 자, 이거 뭘까?
하늘,
하늘. 하늘 중국어로?
天空.
그렇지. 잘했어요. 이건 뭐 하고 있어, 새가?
날다.
날다. 날고 있다. 날다. 중국어로?
飞.
그렇지. 飞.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이게 뭘까요?
조개 껍데기.
조개 껍데기. 중국어로는 뭘까?
贝壳.
잘했어요. 贝壳. 자, 이거 뭘까?
문.
문. 중국어로 뭐지?
난.
자, 이거 뭘까?
진주.
진주. 중국어로는?
찐주.
珍珠. 잘했어요. 오, 잘한다.
벌.
벌. 중국어로 뭐지?
蜜蜂.
蜜蜂. 아주 잘했어요. 자, 이건 뭘까요?
친구.
친구. 중국어로는?
냥.
朋友. 잘했어요. 이건 뭘까?
짜장면.
짜장면. 중국어로? 너무 비슷하지, 발음이.
짜장면.
자, 잘했어요. 炸酱面. 이거 뭘까? 뭐 하고 있어, 친구가?
청소.
청소해요. 청소하다 중국어로 打扫.
사오.
打扫. 잘했어요. 뭐 하는 친구야? 뭐 하고 야구한대.
야구.
야구. 중국어로 棒球.
棒球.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샤이와 함께 순서를 바꿔서 먼저 중국어를 듣고 한국어 의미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开始。狼，狼，狼， 늑대, 盘子，盘子，盘子， 접시, 蛋糕，蛋糕，蛋糕， 케이크, 毛巾，毛巾，毛巾， 수건, 洗澡，洗澡，洗澡， 목욕하다, 袋鼠，袋鼠，袋鼠， 캥거루, 太阳，太阳，太阳， 태양, 山，山，三 삼. 草莓，草莓，草莓 딸기. 词典，词典，词典 사전. 自行车，自行车，自行车 자전거. 作业，作业，作业 숙제. 美国人，美国人，美国人 미국 사람. 热狗，热狗，热狗 핫도그. 狮子，狮子，狮子 사자. 薯条，薯条，薯条 감자튀김. 蜘蛛，蜘蛛，蜘蛛 거미. 香肠，香肠，香肠 소시지. 叉子，叉子，叉子 포크. 猴子，猴子，猴子 원숭이. 咳嗽，咳嗽，咳嗽 기침하다. 红叶，红叶，红叶 단풍잎. 天空，天空，天空 하늘. 飞，飞，飞 날다. 贝壳，贝壳，贝壳 조개 껍데기. 门，门，门, 문. 珍珠,珍珠,珍珠, 진주. 蜜蜂,蜜蜂,蜜蜂, 꿀벌. 朋友,朋友,朋友, 친구. 炸酱面,炸酱面,炸酱面, 짜장면. 打扫,打扫,打扫, 청소하다. 棒球,棒球,棒球, 야구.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ye, 再见.